여태 뭐가 보인 건지 알겠다.
그래서 원하는 게 뭐래?
섣불리 판단할 순 없지만 자네를 포함한 모든 인격의 주인이 되고자 한달까. 자네를 잠재워달라고 하더군. 영원히 깨어날 수 없게.
영원히 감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대한당 남중도입니다.
놈에게 뭔가 목적이 생긴 것이 분명해. 그 목적이 놈을 강하게 만들었겠지. 근데 아주 인상적인 말을 하더구만. 첫사랑을 찾았대나?
제 아내에겐 비밀로 해주십시오. 결혼할 때 내가 약속했었지. 내가 언젠가 정치를 하게 되더라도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조용한 삶 계속 살게 하겠다고. 그 약속 반드시 지킬 거야. 사랑해.
사랑해. 나는 지금까지 당신 진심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어. 그 순간에 나는 솔직하지 못했던 걸까? 그래서 이렇게 벌을 받게 된 걸까? 당신 어때? 괜찮아? 난 당신도 나랑 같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요즘 들어서 당신은 그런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.
정말 우연이야. 당신도 내가 갈지 몰랐잖아.
너 누구야?
속지 마라. 그것만 기억해.
너 누구야?
둘 중에 하나야. 먹느냐 먹히느냐지. 포식자 아니면 먹이. 그만하라고 했다. 넌 어떨 거 아니야. 그만하라고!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걱정도 하지 마. 그냥 다 잊어. 그것만 해. 우린 중간에 멈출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야. 둘 중에 하나 죽으면 끝나는 거야.
그만해. 제발 멈춰줘.
내가 옆에 같이 있을게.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.
의원님, 지금은 총선 생각만 하실 때입니다.
이런 게 또 벌어질까 봐 너무 두렵고 무서워.
저 사람 함부로 건들거나 상처 주면 그 뒤는 네가 감당할 수 없을 거다.
놈에게 뭔가 목적이 생긴 것이 분명해. 그 목적이 놈을 강하게 만들었겠지. 근데 아주 인상적인 말을 하더구만. 첫사랑을 찾았대나?